긍정이 영상툰. 어서오세요. 물고기 종류 다양하게 있어요. 싱싱한 해산물 있어요. 와, 엄마, 나 해산물 시장 처음 오는데 신기한 물고기 엄청 많다. 엄마가 한동안 해산물 알레르기로 힘들어서 너한테 해산물 요리 안 해줬는데 이제 알레르기도 극복해서 오늘은 특별히 해산물 요리 해줄게. 와, 신난다. 맛있겠다. 어디서 살까?
여기로 와. 싸게 해줄게. 어? 들어오라니까. 자, 여기. 어항에서 먹고 싶은 거 골라 골라. 싱싱한 해산물 다 있어. 골라 골라.
멍게, 해삼, 새우, 오징어 이렇게 포장해주세요. 영아야, 어서 먹자. 해산물 처음이지? 맛있게 먹어. 여기 사과잼에 발라서 먹어. 그럼 맛있어. 냠냠냠, 너무 맛있어. 쿨, 쿨. 배불러. 멍게, 해삼 좋아. 쿨, 쿨. 오징어, 새우 맛있어. 냠냠. 쿨, 쿨. 야! 내 얼굴이 어디 갔지? 이건 내가 아니야. 누구세요? 당신 누구야? 왜 거울 속에 할머니가 있는 거야? 머리카락도 백발이 돼버리고 치아도 흔들거려. 피부도 주름살이 엄청 많아지고 축 늘어졌어. 으아, 이게 뭐야. 갑자기 관절도 너무 아파.
엄마, 일어나. 엄마, 일어나 보라고. 내가 이상해졌어.
자는데 왜 그래? 야, 할머니 누구세요? 할머니 누구신데 우리 집에 들어오셨어요?
아, 우리 이쁜 영화 언제 오려나? 빨리 보고 싶다. 영화 주려고 꽃다발도 사왔는데 영화가 받으면 감동하겠지?
혁수야, 미안. 오래 기다렸지.
영화야, 아니야. 오래 안 기다렸어. 영화야, 자, 이거 받... 영화야?
혁수야, 아이고 관절이 저리고 다리가 아파서 평소에 오는데 5분 걸리는 거리를 5시간 걸려서 왔어. 애구구 다리야, 삭신이 다 아프다.
영화? 영화 맞아? 할머니 누구세요? 누구신데 영화인 척하세요? 영화 어디 갔어요?
혁수야, 왜 그래? 나 영화 맞아. 내가 어제 해산물을 먹었다가 이렇게 하루아침에 할머니로 변했어. 나 영화야. 자기야, 왜 그래?
무슨 소리야? 이거 놔! 이거 놓으라고! 으악!
윽, 혁수야, 어디가, 혁수야? 내 사랑, 어디가? <laughs> 혁수가 내가 할머니로 변해서 떠나버렸어. 엄마, 나왔어. 애구구, 집으로 돌아오느라 또 10시간 걸어서 왔네. 다리가 후들거려서 좀 누워야겠어.
할머니 오셨어요. 아니. 영아 왔구나. 어서 누워서 쉬거라. 내일 또 병원이란 병원 다 돌아다녀서 너 병 빨리 고쳐줄 테니 걱정 말고 자거라.
저기요, 나이를 14살이라고 적으셨네요. 할머니, 몇 살이세요?
뭐라고요? 귀가 잘 안 들려요.
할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14살이에요.
저희 딸이에요. 제가 낳은 딸입니다. 14살 맞아요. 중학생 맞아요.
다른 병원들도 다 돌아다녀도 이유를 모르셨다고요? 저런, 제가 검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 해보세요.
아이고 입이 자꾸 바짝바짝 말라서 입 벌리기도 힘드네.
저런, 이건 비만세포가 온몸에 퍼진 듯합니다. 할머니가 되기 전에 뭘 드셨죠?
새우랑 오징어, 멍게, 해삼이요.
이건 정말 극히 드문 경우이고 사실 세상에 최초지만 아주 간혹가다 음식이 몸에 안 맞을 때 몸에서 비만세포를 촉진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무래도 해산물이 몸에 안 맞아서 몸속에 비만세포들이 과다 분비되었고 그래서 하루 만에 노화가 급격하게 온 것 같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20대 남자입니다. 제가 얼마 전 머리 꼭대기까지 빡쳤던 일이 있었습니다.
오빠는 학교에서 일진이야? 나는 일진이야. 왜냐하면 애들이 다 내가 지우개 빌려달라고 하면 다 빌려줘. 샤프심도 다 빌려주고 그러니까 내가 일진이야.
나도 일진이거든. 나는 학교에서 애들이 내가 방구 끼면 다 웃어. 그러니까 내가 일진이야. 선생님도 내 방구 향기 맡더니 도망갔어. 내가 선생님보다 강한 거야.
오, 진짜? 오빠 일진이다. 대단하다. 나도 학교에서 써먹어야지. 어? 이 차 람보르기니 아니냐? 맞지, 고속 오빠?
부아, 이건 내 차다. 다 길을 비켜라. 도로야, 이딴 차 똥값이야. 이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들 돈 없어서 타는 거야.
쿠쿠루 핑퐁, 그건 인정. 돈 없으니 이런 차를 타지. 사실 알고 보면 이건 타는 사람 거지일 듯? 진짜 부자들은 이런 차 안 타. 그래도 타보고 싶긴 하다.
야, 우리 이 차 타볼래? 콩콩! 안 부셔지네. 유리통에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오빠, 짠! 이걸로 해봐. 내 필통인데 20kg 정도 무게 나가. 이걸로 차 열 수 있으려나? 으이차, 왜 안 열리지? 이 차 타보고 싶었는데, 힝.
야, 너희들 내 차에다 무슨 짓이야? 너희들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희가 지나가다가 차를 봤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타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멋진 차는 처음 봐서요. 제가 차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차 광팬인데 이런 멋진 슈퍼카는 처음이라서요. 죄송해요, 아저씨.
휴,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차에 올라가고 부시면 어떡하니. 차라리 차를 타보고 싶다고 말을 하면 태워줄 수도 있잖아.
죄송해요. 저희는 아직 나이가 어려서 잘 몰랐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다, 그럴 수도 있지. 너희가 어리고 잘 몰랐으니까 아저씨가 이해할게. 차에 관심이 많아서 그랬다고 하니까 이번에 넘어가도록 할게. 그래도 혹시 모르니 아저씨 명함이니 이건 받아놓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저씨. 복 받으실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오빠, 어서 집으로 가자.
엄마, 아빠. 나 어떤 아저씨가 무섭게 나 혼냈어. 나 너무 무서웠어.
맞아, 엄마. 어떤 아저씨가 막 우리 혼내고 소리 지르고 무섭겠어. 우리 무서웠죠. 엄마?
무슨 일이야? 누가 널 혼내? 누구야? 우리 귀한 아들 딸 혼낸 자식이 누구야? 어서 말해!
내가 이놈 가만 안 둬. 이 감히 우리 귀한 고속이랑 도로를 혼내? 이 자식 오늘 잘 걸렸다.
여기 명함에 그 아저씨 번호 있어. 여기로 전화해서 혼내줘. 그 아저씨 아주 혼쭐 내줘. 눈물나게 만들어버려.
헉, 자기야, 이게 뭐야? 차가 왜 박살이 났어? 자기 사고 난 거야?
아니, 어린애들이 차 타보고 싶어서 호기심에 부시고 놀고 장난친 것 같아. 근데 어리니까 이해했지.
헐, 그래도 이 차가 얼마짜리 차인데 아이 부모한테 수리비는 받았어?
아니야, 무슨 수리비야. 그냥 넘어가야지. 이거 수리비 들으면 애들이랑 애들 부모 기절해. 여보세요?
당신이 우리 고속이랑 도로 울렸어? 당신이 뭔데 우리 아이를 울려? 어? 어린아이들이 차 가지고 놀 수도 있지. 그딴 똥차가 뭐 얼마나 비싸다고 난리야? 어릴 때 교육 안 받았어?
나도 전화 줘봐. 이봐, 당신 그깟 차 수리비 주면 될 거 아니야? 그치만 당신 우리 아이들 혼낸 건 내가 가만 안 둬. 당신이 뭔데 우리 애들 기를 죽이고 난리야? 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 나 회사에서 과장이라고. 당신 그 차도 당신 거 아니지? 어디 렌트한 거잖아. 아, 아이들 봐서 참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당장 만나시죠. 차 상태 보여드릴게요. 람보르기니 본사로 오세요. 내가 차 내 명의인 거 인증할 필요는 없지만 렌트라고 하니까 자 보세요. 내 차 맞고요. 차 수리비 얼마 나오나요?
앞범퍼 나가서 새로 갈아야 하고 엔진도 손상이 갔어요. 앞면 유리도 기스가 심하게 나 있고 문 쪽 두 짝도 다 갈아야 해요. 그렇게 하면 총 2억 정도 나오겠네요.
2억? 2억이라고요? 지금 내가 잘 들은 거 맞아요? 확실히 2억이라고요? 아니, 우리 집 전셋값보다 더 나가잖아. 2억이라니 우리가 어떻게 그 돈을 냈네요?
그래서 제가 아이들 봐서 넘어가 주려고 한 거고요. 저는 혼낸 적도 없고 아이들한테 다음부턴 그러지 말아라 라고 당부한 게 답니다. 그치만 이렇게 수리비를 내주겠다고 하시니 받겠습니다. 저기 선생님, 제가 뭔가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애들을 교육을 똑바로 시켰어야 되는데 제가 회사 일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아이들 케어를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그러게 당신 아이들 항상 일거수일투족 감시하라고 했지!
아, 왜 나한테 화를 내고 그래요, 여보? 우리 돈도 없는데 2억을 어떻게 모아요? 아, 우리 밥도 못 먹게 생겼어요. 이번 달 카드값도 밀리고 이제는 생활비도 없는데 대출도 더 이상 못한다고요. 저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 부탁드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람보르기니 본사에 공식적으로 차를 맡기고 수리받고 있고요. 가격은 억 단위로 나왔습니다. 처음엔 선처를 해주려고 했지만 그렇지 않기로 강경 대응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는 유정이입니다. 제가 옛날에 병원에 간 사연을 말씀드릴게요. 딸꾹, 딸꾹, 아, 딸꾹질 나와. 유정아, 딸꾹질 할 때 숨 참고 코 막고 코끼리 코하고 10바퀴 돌아. 그럼 딸꾹질 멈춰. 이건 진짜 나만 아는 꿀팁이야. 아, 진짜? 딸꾹 코를 막고 숨을 참고 코끼리 코하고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우와, 어지러워. 어때? 딸꾹질 멈췄지? 어? 진짜 멈춘 것 같다. 오, 이거 진짜 꿀팁이네. 신기하다. 딸꾹. 헐, 안 멈췄다. 딸꾹. 자, 수업 시작한다. 얘들아, 다들 자리에 앉아. 자, 수업 끝났다. 수고했어. 딸꾹, 딸꾹. 헉! 딸꾹질하다가 바지에 오줌 싸버렸어. 어떡하지? 헉! 유정아, 너 설마 오줌 싼 거야? 자, 이걸로 가려. 내 가디건이야. 어서 집으로 가자. 엄마 나왔어. 딸꾹. 왜 이렇게 딸꾹질이 계속 나와. 하루 종일 딸꾹질하니까 힘들다.
유정아, 딸꾹질해? 팔 줘봐. 혈액순환이 잘 되면 멈출 거야. 어때? 피가 좀 도는 것 같아?
아이고, 내 팔. 엄마, 팔 아파. 혈액순환이 아니라 이러다 피망 들겠어.
그럼 숨을 참고 이 물을 마셔봐. 물 많이 마시면 딸꾹질 멈출 거야.
에? 이걸 다? 알았어. 꿀꺽 꿀꺽 꿀꺽. 으아, 배불러. 어? 이제 딸꾹질 멈춘 것 같아, 엄마. 딸꾹 딸꾹. 아, 뭐야. 계속하네. 대체 왜 안 멈추는 거야?
유정아, 밥 먹자. 엄마가 토마토 김치찌개 했어.
우와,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김치찌개다. 냠냠, 맛있어. 엄마 최고. 딸꾹 딸꾹. 이건 뭐야? 이건 무슨 반찬이지? 왜 이렇게 안 집혀? 으아, 으아, 무서워.
유정아, 왜 그래? 바로 앞에 있는 반찬을 왜 못 찾아?
엄마, 나 앞이 흐릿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 이상해. 왜 이러지? 점점 아무것도 안 보여.
유정아, 어서 병원 가보자. 기다려, 엄마 외투만 걸치고 올게. 자, 유정아, 너도 외투 걸쳐. 밖에 추우니까 어서 받아.
엄마, 나 팔이 안 움직여져. 팔 들기가 너무 힘들어. 팔이 너무 무거워졌어. 으아, 엄마, 나 바지에 똥 쌌어. 나 학교에서도 오줌 쌌는데. <laughs> 내 몸이 이상해진 것 같아.
선생님, 저희 유정이 좀 살려주세요. 팔도 안 움직이고 앞도 안 보인다고 하고 딸꾹질을 계속해요. 바지에 똥오줌도 싸버렸어요. <laughs> 어서 진찰해주세요.
Doctor, doctor, help me please.
이리 오세요. 제가 의사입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휴, 어머님 한시라도 빨리 병원 오시길 잘하셨어요. 유정이를 검사해보니 단순한 딸꾹질이 아니었어요. 유정이는 척수에 염증이 생기는 희귀병에 걸린 거예요. 이 병의 정확한 원인을 알긴 어렵지만 빨리 조치를 취하면 회복할 가능성이 있고요. 이 병은 10만 분의 1 확률로 생기는 희귀병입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늦게 왔으면 어떻게 되나요?
딸꾹질이 계속 나고 앞이 안 보이다가 몸에 감각이 없고 소변이나 대변까지 찔끔찔끔 나온다는 건 마비 상태가 오는 거예요. 전신마비가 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조금만 시간을 늦게 병원에 왔다면 전신마비가 옵니다. 늦으면 치료 불가해서 증상이 보이면 빨리 병원에 와야 해요.
빨리 오길 잘했네요. 우리 유정이 치료 가능한 거죠, 선생님?
네, 당연하죠. 제가 열심히 유정이 회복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세요, 어머님.
저는 의사 선생님 치료로 회복을 하였고 이제는 앞도 잘 보이고 딸꾹질도 안 하고 마비가 오던 증상도 멈추었어요. 혹시나 저와 같은 증상이 있다면 넘기지 마시고 병원에 가보세요.